자, 지난 더모아카드 사용자가 꼭 알아야 될 네이버페이 사용법 1탄에 이은 2탄 영상입니다. 1탄을 안 보신 분은 먼저 그걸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럼 시작합니다. 보통 더모아카드 사용자들이 네이버페이를 이용할 때 가맹점 번호를 다르게 하기 위해 결제 방식을 다르게 결제하는데, 일반 결제와 카드 간편 결제가 다르다는 건 대부분 알고 있어요. 하지만 같은 카드 간편 결제라고 하더라도 가맹점 번호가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티몬이나 위메프, 인터파크, 마켓컬리 등 네이버 쇼핑이 아닌 다른 쇼핑 플랫폼에서도 결제 수단으로 네이버페이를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보통 그런 경우 두 가지 방식으로 나눠지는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 소개했던 사이트의 경우 네이버페이가 아닌 다른 쇼핑 플랫폼인데 네이버페이로 결제 시에 일반 결제와 카드 간편 결제를 사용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앞에 말씀드린 티몬, 위메프, 인터파크, 마켓컬리 등은 네이버페이로 결제 시 네이버페이 머니 충전 결제, 계좌 간편 결제, 카드 간편 결제 이 세 가지만 결제가 가능합니다. 일반 결제는 선택할 수가 없어요. 그럼 이 둘이 무슨 차이냐? 네이버 쇼핑이 아니면서 일반 결제와 카드 간편 결제를 모두 사용할 수 있는 경우에는 가맹점 번호가 네이버 쇼핑과 겹칩니다. 그러니까 네이버 쇼핑에서 카드 간편 결제를 했는데 이 쇼핑몰에서 또 카드 간편 결제를 한다면 쇼핑몰이 달라서 가맹점 번호가 다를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똑같아요. 네이버 쇼핑에서 카드 간편 결제를 하면 이렇게 가맹점 이름이 네이버페이라고 나오는데 이 경우에도 똑같이 네이버페이라고 나오고 가맹점 번호도 동일합니다. 그런데 티몬 위메프 같은 경우 결제 시에 일반 결제가 없는 경우, 이 경우에는 가맹점 번호가 달라요. 네이버 쇼핑에서 카드 간편 결제로 결제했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다시 카드 간편 결제를 해도 가맹점 번호가 다릅니다. 네이버 쇼핑에서 카드 간편 결제를 하면 네이버페이라고 나오고 일반 결제를 하면 네이버 파이낸셜 주라고 나오는데, 티몬에서 카드 간편 결제를 하면 이렇게 네이버 파이낸셜이라고 나오는데 방금 말씀드린 네이버 쇼핑 일반 결제는 네이버 파이낸셜 뒤에 주라고 붙어 있었는데 이게 달라요. 물론 가맹점 번호도 다릅니다. 마켓컬리에서 카드 간편 결제를 하면 이렇게 컬리 underbar 컬리페이라고 나옵니다. 정원 e샵에서 카드 간편 결제를 하면 이렇게 정원 e샵으로 나오고 역시 가맹점 번호도 달라요. 정리하자면 내가 네이버 쇼핑에서 카드 간편 결제를 했는데 이렇게 다른 플랫폼을 이용할 경우 결제 시에 일반 결제가 없고 카드 간편 결제만 가능하다면 똑같이 카드 간편 결제를 하더라도 가맹점 번호가 다르니 문제없이 적립이 된다. 이게 결론입니다. 물론 이건 제가 지금 영상을 올리는 시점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혹시 모르니까 결제 후에 가맹점 번호를 한번 확인해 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거 모르셨던 분들은 겹치지 않게 하려고 일부러 하루 기다렸다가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제가 이렇게 알려드렸으니 앞으로 결제하시는데 도움되시길 바랄게요. 다음 영상에 대해 예고를 해드리자면 더모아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지마켓이나 옥션에서 스마일캐시를 사용해서 999원을 만드는 분들 많으실 텐데 그중 사업자분들이 꼭 알아야 될 부분에 대해 알려드릴 예정이니 미리 구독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채널을 꼼꼼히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제가 다양한 정보 이외에도 저희 고양이에 대한 영상이나 리뷰 영상 같은 것도 올리고 있으니 괜찮으시면 한번 봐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